친구들, 여기에는 친구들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돌아다니면서 3명의 친구를 뽑을 건데요. 혹시나 해서 자, 우리 혜진쌤이 여기에 누구 친구들이 이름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세은, 하민, 시우, 서언, 김예서, 남예서, 송현, 서현, 현서, 시우, 현은, 이삭, 인성, 이니.
네, 미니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 14명의 친구들이 이번에 퀴즈를 맞춰줬고요. 나날이 갈수록 더 늘고 있고 친구들 간사님이 퀴즈를 어렵게 냈는데도 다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못 맞추는 친구들한테는 이번에 조금 기회를 주긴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한번 뽑으러 가볼까요? 가시죠. <laughs> 네, 네, 추첨해야 돼요.
추첨해야 돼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3명을 뽑아야 되는데 목사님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자, 잘 뽑아주세요.
저는 손가락 5개니까.
네.
5개?
<laughs> 자, 친구들 뽑습니다.
짠!
과연!
서현!
와, 박수! 장서현 친구예요. 축하해요. 또 재덕 전도사님, 자, 재덕 전도사님이에요. 재덕 전도사님 어디 부서를 맡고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생부를 맡고 있는 김재덕 전도사입니다.
네, 추첨 한번 뽑아주시고 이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하민입니다. 하민. 축하해요.
김하민 친구입니다. 축하해요. 추첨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는
네, 이름 읽어주시면 돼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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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김예서.
네, 김예서 축하합니다. 네, 친구들, 이래서 오늘 우리 김예서, 김하민, 자, 한 명은 바로 서연이.
서연이.
<laughs> 축하해요. 안녕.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참아름다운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도 잘 지내셨나요? 자, 우리 함께 찬양해 볼 건데요. 오늘 또 새로운 찬양이 있어요. 그 제목은 바로 슈퍼스타 예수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하러 우리 떠나볼까요? Let's go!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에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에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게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친구들, 우리 지치고 힘들어도 그분을 바라보며 주님만 바라보며 표대를 향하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늘을 향해 달리는 전진은 시작되고 내 안에 샘이 넘어간 주님의 성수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고잉 to a signpost 푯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푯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전진은 시작되고 내 안에 샘이 넘어간 주님의 성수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자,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익숙하고 잘 아는 찬양이죠. 우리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행복을 노래해 봅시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을 자랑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은 것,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은 것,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우리 친구들 가슴에 손 얹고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우리는 그 행복을 소유할 사람들입니다. 아멘. 네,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다 같이 우리 예배를 위하여 대표기도 할 때 우리 두 손, 두 무릎 꿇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서 빨리 교회에 모여 즐겁고 행복한 예배 드리는 날이 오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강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더해주시고 우리들 은혜 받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어제가 아니죠. 금요일에 비가 오고 나서부터는 조금 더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간사님은 벌써 스웨터를 꺼내 입었는데, 자, 우리 친구들 찬양 기쁘게 찬양하고 했으니까 우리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간사님하고 같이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간사님이랑 아버지께 예배해요 라는 주제로 간사님이랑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간사님이 명절 기간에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의 제목은 담보라는 거였어요. 거기에는 눈이 큰 예쁜 여자아이와 엄청 무섭게 생긴 성동일 아저씨가 나와요. 간사님이 내용을 다 얘기하면 이후에 이제 영화를 볼 친구들이 재미가 없으니까 아주 짧게 한 줄로만 얘기를 하자면, 무섭게 생긴 성동일 아저씨는 빌려준 돈을 받는 사채업자고, 눈 큰 예쁜 여자아이는 엄마가 돈을 빌렸다가 돈을 못 갚아서 사채업자 아저씨에게 담보로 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되게 아름다운 사채업자 아저씨가 어느 순간 그 진짜 진짜 아빠보다 더 아빠처럼 사랑해주고 키워주고 그런 내용인데, 간사님이 이 영화를 말하는 이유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자꾸 울었어요. 너무 창피할 정도로 울었는데 왜 울었냐면 간사님 엄마 아빠가 생각나서였던 것 같아요. 이제 간사님은 어렸을 때는 간사님의 엄마 아빠가, 간사님의 부모님이 간사님을 사랑하는 거는 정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애기인 간사님을 계속 바라봐주고 때가 되면 밥 주고 엄마 아빠 해봐 하면서 한국말도 막 알려주고 응아도 치워주고 또 시간이 되면 다시 밥 주고 물 주고 우쭈쭈 해주고 배변 치워주고 무한 반복을 해서 간사님을 키우죠. 자, 간사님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 나이 또래쯤에는 간사님의 아빠가 조금 무서웠었어요. 왜냐면 간사님이 여자일 수도 있고, 간사님의 아빠는 간사님이 일어나기 전에 일찍 일을 나가시고 그리고 늦게 퇴근을 하시고 이제 조금 힘이 드시니까 예민하실 때가 조금 있으셨거든요. 자, 그리고 간사님이 조금 더 나이를 들어서 보니 간사님네 아빠랑 같이 하는 시간도 길어지고 간사님네 아빠가 좋아하는 거에 간사님도 좋아지고 간사님네 아빠가 보고 웃는 거에 간사님도 웃더라고요.
그러다가 간사님이 결혼을 하게 됐어요. 세상에나. 근데 그때부터는 간사님이 아빠 바라기가 된 것 같아요. 세상에는 우리 아빠만 보이더라고요. 아빠만 보면 행복하고 아빠가 너무 좋고 아빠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었어요. 약간 간사님이 아기 때 간사님네 아빠가 간사님을 보는 것처럼 간사님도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어도 간사님네 아빠만 훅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친구들도 어느 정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간사님이 지지난주에 거룩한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경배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었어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일시적으로 한 번만 경배하고 예배 시간에만 특별하고가 아니라 우리는 항상 아버지 앞에서 같은 모습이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구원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진정한 예배자를 찾고 계세요. 우리는 아버지의 그 계획하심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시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야 해요. 우리는 지금 교회에 나올 수 없는 환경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곳, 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억하고 예배하는 바로 그곳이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나는 내 마음속에 거하고 싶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에 내가 거할 수 있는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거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정말 기쁘게 받으세요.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나의 모든 마음과 나의 모든 몸을 사용해서 예배자로 살아야 해요. 이 세상 누구나 아무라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하나님은 그 모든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통해서만 예배를 받으시는 존귀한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이면서 그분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우리 친구들한테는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 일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야 해요. 그것은 간사님도 똑같아요.
예배를 결코 소홀히 여겨서는 안 돼요. 자, 우리 인생에 예배보다 더 큰 기쁨과 더 큰 영광은 없어요. 자, 우리 부모님과 혹은 우리 친구들만 예배를 드릴 수 있으나 그 자리가 더욱더 경건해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성전으로 계속 삼고 모이는 그곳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우리 친구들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더욱더 귀한 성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는 더욱더 거룩하고 더욱더 귀한 우리 마음으로 만나도록 해요. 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한 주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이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우리가 서둘러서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자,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가 얼른 교회에서 다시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날을 우리가 매일매일 기대하면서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오늘은 간사님이 퀴즈를 준비하지 않았지만 간사님은 퀴즈를 준비하지 않으면 미션을 준비하고는 하죠. 자, 오늘의 미션은 간사님이 오늘 초반에 부모님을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 혹은 하트를 슝 선물해주는 모습을 카메라로 담기 어렵다면 음성만 찍어도 괜찮아요. 음성만 하기도 어렵다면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아주 양심적으로 간사님에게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요 했어요 라고 보내만 줘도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모든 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우리가 5월 가정의 달도 아니고 어버이날도 아니고 어버이 주일도 아니지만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늘 항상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먼저 사랑하고 우리가 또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할게요. 자, 한 주도 우리 친구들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간사님이 하나만 더 광고할게요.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종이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자, 찬양하기 전에 간사님이랑 종이를 가지고 놀이를 하나 하도록 할 텐데 우리 친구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신문지도 상관없고 광고용지도 상관없고 연습장 뜯은 것도 상관없고 A4 용지도 상관없어요. 사이즈도 크기도 상관없어요. 커도 되고 작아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종이 한 장씩 준비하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자, 안녕!